가우처 목사님은 그날 미전도 종족을 발견합니다. 미전도 종족. 그래서 이분이 뭘 했냐면, 아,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한 게 그냥 신기한 일을 했구나라고 끝내지 않았어요. 이분 때문에 역사가 바뀌었어요. 이분 때문에. 이분이 뭘 했냐면 2,000불을 헌금했어요. 2,000불이면 지금 우리나라 돈 한 200만 원이 좀 넘는데 120년 전, 130년 전에 2,000불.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걸 헌금하면서 뭘 위해서? 조선 선교를 위해서 헌금했습니다. 선교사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먼저 헌금부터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분이 감리교 목사님인데 감리교 선교사들을 뒤졌습니다. 한국에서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근데 일본에 있던 맥클레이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맥클레이 선교사님한테 편지를 씁니다. 한국 한번 갔다 오세요. 조선이라는 나라에 가서 거기서 선교 활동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봐 주세요. 맥클레이 선교사님이 한국에 와서 고종을 만나요. 그래서 고종의 허락을 두 가지를 받아내요. 병원과 학교. 그래서 돌아가서 다시 편지를 써서 이제 감리교에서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그게 누구냐면 아펜젤러 선교사님. 이분이 그냥 지나쳤으면 선교사님 한번 안 온 거죠. 이런 얘기 왜 하냐면요, 선교사가 선교하는 것 같지만요, 선교사는 심부름하는 거예요. 누가 선교하는 겁니까? 선교를 위해서 자기 삶을 드리는 사람이 선교하는 겁니다. 아니, 돈인데요. 돈은 삶이에요. 돈은 가치고 이 세상에서의 가치예요. 여러분이 시간을 쓰고 여러분이 재능을 쓰고 여러분이 가진 자산을 쏟아부을 때 얻는 게 돈입니다. 생명이에요. 이 땅의 가치를 선교의 힘은 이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분이 자기 혼자 한 게 아니라 동원하고 실제로 액션을 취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선교사 1호 선교사 중에 한 분, 동시에 오셨거든, 두 분이. 그래서 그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오게 됩니다. 만약 이분이 그냥 지나갔으면 많이 늦어지겠죠. 또 맥클레이 선교사님 한국에 안 왔으면 더 늦어지겠죠.
모릅니다. 역사에 만약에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이분이 그냥 돌아섰으면 그냥 신기하다, 사진 찍자. 아, 뭐 사진 없지 참. 그림 그리자. <laughs> 그리고 나 이상한 사람 만났다. 그리고 끝이었으면요, 여기 못 앉아있을 사람 수두룩해요. 맞습니까? 자, 또 하나 얘기해 줄게요. 아까 아펜젤러 선교사님 얘기했는데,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같이 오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1885년 4월 5일 날 부활절일 아침에 제물포를 통해서 선교사님 두 분 들어옵니다. 누군지 아세요? 언더우드. 보세요. 재밌는 거는 1883년 9월에 사절단이 가서 가우처 목사님 1883년 9월에 만나요. 선교사 파송이 언제 됐습니까? 1885년 4월에. 1년 반 만에 선교사를 보냈어요. 굉장히 빠릅니다. 가는데 한 달이야. 배 타고. 편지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달, 두 달이에요. 맞죠? 편지 써서 보내면 배 타고 가야 되잖아. 근데 1년 반 만에 선교사를 파송했다는 건요, 대단한 겁니다. 이분의 그, 뭐죠? 실행력. 믿음으로 그냥 기도해보고 어쩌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예요. 대단한 분입니다. 저는 굉장히 존경해요. 자, 여기 뭔지 아세요? 보이나 모르겠네. 여기 써 있는 거 보여요? 영어로 써 있어서 그래? 언더우드라고 써 있어요. 언더우드. 이 타자기가 뭘까요? 선교사님이 쓰던 타자기? 아니야. 이건 언더우드가 만든 타자기예요. 누구냐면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형입니다. 이 형님이 타자기를 발명했어. 그래서 떼돈을 벌었어요. 그 돈을 동생 선교사님한테 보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선교가 된 거예요. 대단하죠? 선교사가 선교를 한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정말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이상한 은혜가 인도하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나라 이런 겁니다. 자, 감동은 살짝 접어놓고 이제 부정적인 얘기 또 합니다. 자, 기독교를 기독교라고 안 부르죠, 사람들이. 동물 이름 집어넣습니다. 개를 집어넣어서 기독교를 부르는데, 기독이란 말이 어디서 온 거예요? 기독이란 말이.
그리스도가 한자어로 표현하면 기독이 되는 겁니다. 2%라도 개 넣어서 기독교 부르지 마세요. 그거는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짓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지금 기독교 위상이 땅에 떨어졌죠. 예전에는 기독교 하면요, 사회의 지도계층이었고 존경받았습니다. 정확하게 숫자 모르겠는데 독립선언문 작성한 33인 중에 29명이 개신교도였어요. 사회에서 가장 가장 지도력 있는 사람들의 80% 이상이 기독교인이었어요. 근데 지금도 꽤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지도층에 있어요. 근데 욕먹죠. 사실은 좀 억울하긴 해요. 억울하긴 해요. 기독교만 때려. 실제로 그건 불공정하긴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현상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이 나라는 기독교를 좋아하지 않는 나라가 되어버렸다. 이건 현실입니다. 이 말 들어봤어요? N포 세대? 원래는 3포서부터 시작했어요. 3포 세대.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한 세대다. 이게 3포라고 시작했어요. 왜냐면 앞날이 막막해서 연애도 못하고, 연애를 못하면 결혼도 못하고, 결혼을 못하니까 출산도 못해. 이런 세대다. 근데 그것 세 가지만 포기하는 게 아니다. 다섯 가지다. 인간관계와 집까지 포기해야 된다. 앞으로 우리는 좋은 인간관계를 가질 시간도 여력도 없고 집을 살 가능성은 없다. 5포 세대가 됐습니다. 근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7포 세대가 됐어요. 희망하는 직업을 가질 수 없다. 너의 꿈을 포기해야 된다. 7포 세대가 됐고요. 3, 5, 7 나가니까 그냥 우리 N포 세대라고 하자. 다 포기해야 된다. 다. 여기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말하는 우리 세대입니다. N포 세대. 희망이 없다. 헬조선. 이 말 들어봤어요? 헬조선. 이 말은 절대 동의할 수 없어요. 이번에 네팔 가보면 헬이 뭔지 알게 될 거예요. 헬조선이라고 한국이 안 가봐서 그러죠. 안 가봐서. 이번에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할렐루야. 싫어? <laughs> 가봐야 돼요. 정말 세계의 비참함이 어떤 건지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가난이 비참해요? 아니면 고상해요? 비참해. 굉장히 비참한 겁니다. 가난은 그냥 비참한 거예요. 거기 운치도 없고 어떤 그냥 아름답거나 그냥 예술적인 게 없어요. 그냥 가난한 거 비참한 거예요. 저는 아프리카 갔을 때 마사이족은요, 부인이 죽어도 안 울어. 부인이 4명까지 두는데요. 부인이 죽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해. 근데 자기 소가 죽으면 울어. 근데 자기 딸이 아프니까 아빠가 우는 거야. 아빠가 우는데 돈이 없어서 병원을 못 데려가. 그래서 우는 거야. 이게 가난이야. 가난은 끔찍한 거야. 우리가 지금 가난 얘기할 때 가난은 상대적일 수 있어요. 근데 헬조선? 난 이 말 너무 싫어. 왜 우리가 헬조선이에요? 일제치하 때가 헬조선이지. 6.25 때가 헬조선이지. 지금은 헬조선 아니에요. 절대 받아들이면 안 돼요. 이 얘기하는 거 여러분들 보고 받아들이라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세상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아, 선교사님이 N%란 좋은 걸 알려주셔서 제가 잡고 있던 모든 꿈을 포기하게 됐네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laughs> 이거는 이러지 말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취업 9종 세트 아세요? 이제는 대학 가는 게 끝이 아니야. 취업하는 게 그것도 또 끝도 아니야. 근데 취업하는 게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너무너무 웃긴 게 뭐냐면요. 그 기업의 인사 담당자들 인터뷰를 했더니 신입사원한테 가장 원하는 게 뭐냐고. 경력이래. 신입사원이 경력이 어딨어. 뽑아줘야 경력이 생기지. 그래서 지금 회사들은 신입사원 잘 안 뽑아요. 경력사원 많이 뽑아요. 왜 그걸 키워서 가르쳐서 키울 여력이 없어. 경력사원이 넘쳐요. 경력사원 뽑는 겁니다. 취업 9종 세트가 뭐냐면 첫 번째는 학벌, 두 번째 학점. 아, 안 적어도 돼. 이거 중요한 거 아니야, 얘들아. 중요한 거 아니니까 빨리 얘기할게. 학벌, 학점, 토익, 어학연수, 자격증, 공모전 입상, 인턴 경력, 사회봉사. 마지막 9번째는 성형수술.
왜? 찔려? 멀쩡한데 왜 그래? 왜 이러냐면요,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것까지라도 해야 된다고 믿는 겁니다. 이제 안타깝죠? 이게 현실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미래를 계획해야 되는가? 이건 현실입니다. 나는 이걸 안 받아들일 거야. 그러나 받아들이는 사람과 살고 있다는 걸 명심해야 돼요. 그리고 나도 정신 안 차리면 이 절망에 물들어요. 절망. 이런 시대적인 부르심은 지금만 있는 건 아니죠. 구약시대 때 히브리서 11장 보면 믿음의 선진들이 나옵니다. 노아, 아브라함, 요셉, 모세, 여호수아, 기드온, 다윗, 다니엘. 잘못됐네요. 여기 쉼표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있을게. 아, 미안. 했다 치고. <laughs> 기드온, 다윗 아니에요. 기드온, 다윗이에요. 이 사람들 어느 한 사람 똑같은 역할을 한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편안한 인생을 산 사람도 없어요. 노아, 이 사람 부르심이 뭐예요? 방주 만드는 거 몇 년? 100년. 100년을 방주 만들어. <laughs> 대단합니다. 그죠? 엄청나죠. 100년을 방주를 만들어. 이게 이 사람의 그 시대의 부르심이에요. 마음에 들었을까? 마음에 안 들었을지 몰라. 하지만 감사하죠. 왜? 그걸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한 거고 그걸 맡겨주신 게 감사한 거예요. 왜? 그거 안 만들면 나도 죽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나만 가르쳐 준 거예요. 사람들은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고생한다고 그러겠지만 하나님이 나만 가르쳐 준 거야. 그 시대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세상의 인정은 못 받을 수 있어요. 왜 이게 넘어갔죠? 네. 노아 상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성경에 따르면 그 전에 비가 온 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비가 한 번도 온 적이 없어. 상상해 봅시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요. 어디다 만들어요? 호수에다가? 산에다가. <laughs> 산에다 배를 만들어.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뭐해? 배 만들어. 응? 여기다가? 왜? 비가 올 거야.
비가 뭐야? <laughs> 비가 뭐야? 하늘에서 물이 떨어질 거예요. 너한테 누가 그러디? 하나님이. 아, 잘 만들어라. <laughs> 소문이 나겠죠. 뭐라고? 믿어도 곱게 믿어야지. 저 광신도. 광신도. 그 얘기를 몇 년 들어요? 100년. 100년. 100년 후에 그러나 어떻게 돼요? 누가 승리자입니까? 노아가 승리자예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람인데 어느 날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요. 손님이 찾아와서, 나그네가 찾아와서 대접받고, 아, 당신 이름 뭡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들이 많으신가 봐요. 한 명도 없어요. 네? 근데 이름을 왜 그렇게 하나 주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아, 실례지만 연세가 네, 100세입니다. 아, 하나님 부르시면 세상 사람들 볼 땐 인생 꼬인 거예요. 근데 누가 승리자입니까? 아브라함. 아들 낳았어요? 안 낳았어요? 낳았죠. 요셉. 꼬여도 정말 엄청 꼬였지. 형들, 내가 오늘 꿈을 꿨어요. 무슨 꿈인데? 형들이 나한테 절하대. <laughs> 아빠가 나한테 절하는 꿈 꿨다? <laughs> 이 자식. 그 얘기 안 했으면 형들이 미워해, 안 미워해? 안 미워해. 그럼 요셉 팔려가요, 안 팔려가요? 그 꿈 얘기해갖고 안 했으면 괜찮은데 꿈 얘기해서 꼬이죠. 타협하지 않아서 더 꼬이죠. 근데 어떻게 돼요? 꿈대로 돼요. 만약에 요셉이 꿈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 그냥 11번째 아들, 사랑받는 11번째 아들로 시골에서 살다가 7년 기근이 왔을 때 굶어 죽었겠지. 아니면 노예로 팔려갔겠지. 뭐 여호수아. 자, 이제부터 입 닥치고 여리고성을 돈다. 네? 저기요, 지금 성벽 사이로 지금 전차가 다닐 정도, 두 대가 다닐 정도로 이렇게 큰 성인데요. 이걸 왜 돌죠? 무너진다. 네? 저기요.
하니? 아니야, 시킨 대로 해. 잔말 마, 말하지 마. 너희들 입만 열면 부정적인 얘기니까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마. 입 다물고 돌아가. 돌고 나서 집에서 쉬는 거죠. 이게 뭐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다음날 일어나. 오늘도 한 바퀴 돈다. 입 다물어라. 마지막 날 오늘은 7바퀴 다. 에? 왜요? 시키는 대로 해. 7바퀴 돌고. 자, 참았던 소리를 다 질러라. 손도 있는 거죠. 누가 승리자죠? 미치광이 같은 이 사람. 기드온. 사람들을 겨우 모아갖고 데려가는데, 야, 물 먹는 거 보고 잘라라. <laughs> 아니, 그 우유 먹었다고 저 잘렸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무릎 꿇고 그냥 물 입에 대고 물 먹었다고 잘렸어. 아니, 지금 모자라는데 자꾸 잘라. 하나님은. 결국 300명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누가 이겨요? 기드온이 이겨요. 다윗. 이 사무엘이 왔는데 아버지가 부르지도 않아. 아들 데려와 보세요. 얘도 아니고 쟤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에요. 이상하다. 분명 이 집이라고 그랬는데 설마 혹시 또 있어요? 네, 또 있어요. <laughs> 어디 있어요? 아니, 제가 안 불렀어요. 얘 불러오세요. 얘한테 떡 주죠. 다윗도 재밌어. <laughs> 골리앗을 보더니 와, 기회다. <laughs> 기회다, 기회. 정말 기회죠. 왜? 하나님 기름 부어 왕으로 삼는다 그랬는데 나는 왕의 아들은 아니야. 근데 왕이 돼. 무슨 뜻이에요? 반역한다는 뜻밖에 안 돼요. 위험한 일입니다. 그렇죠? 왕이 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왕의 아들로 태어나든지 아니면 반역하든지. 그래서 사무엘이 몰래 와서 기름 붓잖아요. 반역자가 되니까. 다시 기름 부음 받았어. 나는 왕이 될 거야. 근데 왕을 죽이면 안 돼. 이거 뭐지? 그런데 소문에 골리앗을 죽이면 공주를 아내로 준다. 기회다. 왕의 사위가 되면 왕이 될 수 있죠. 그렇죠? 다윗은 그걸 본 거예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사람들한테 물어보죠. 정말 주냐? 정말 저 거인 죽이면 정말 정말 공주를 준다고 그랬냐? 확실하냐?
그래서 물어보고 다니는데 형이 봐. 형이 뭐라 그래요? 이 게으른 녀석. 너 양치기 싫어서 이런 와서 그러지. 근데 다윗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형은 말도 못해! 이러면서. <laughs> 이 번역마다 좀 다른데 표준새 번역인가 보면 형, 나는 말도 못해! 이럽니다. 재밌는 건 그렇게 말하고 다니는 소문이 사울 왕한테 들어가서 사울이 걔 한번 불러와봐 이렇게 된 거예요. 말 안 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 여러분들이 꿈을 말하면요, 비웃음 당할 수 있어요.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누가 승리했어요? 다윗이 승리. 다니엘. 다니엘은 엄청나죠. 그거 잠깐 절하는 게 뭐라고. 매일 기도하는 게 그렇게 중요해? 목숨 걸고 사자굴에 던졌는데 왕은 두려워. 근데 다니엘은 안 두려워. 괜찮다고, 괜찮다고. 왕을 안심시켜요. 왕이 밖에서 울어. 어떡해, 어떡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사자가 아무 말도 못해. 꼼짝 못하고 앉아있어. 왜? 천사가 옆에 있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냥. 다음날 왕이 와서 다니엘아, 다니엘아, 네가 죽었냐 살았냐? 저 있는데요. <laughs> 너를 모함하는 자 다 죽여라. 이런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요, 욕을 먹어요. 시대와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반응을 보이고 다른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은 비웃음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자기를 구원하고 정작 자기를 비웃던 그 시대를 구원합니다. 이게 구약의 위인들이에요. 어느 누구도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산 사람 없어요. 비웃던 그 사람들을 돕는 자고 이 사람들 때문에 비웃던 자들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부르심입니다. 신약시대 때 12제자, 사도 바울. 12제자, 아, 뭐 부럽죠. 예수님 만나고. 나도 예수님 참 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날 정말 와서 야, 너는 날 따라와 그러면 안 따라갈 것 같아요? 안 따라갈 수도 있어요, 사실. 우리는 예수님인 줄 알잖아. 정말 이분이 누군지 알잖아. 그 당시 모르는 사람이 와서 오늘 지나가는데 멀쩡하게 세무서에서 일하는 사람한테 너 따라와 그랬더니 네, 사표 쓰고 나오는 거예요. 고기 잡던 사람들한테 아버지랑 고기 잡고 있었는데 따라와 그랬더니 네 하고 배와 아버지를 버리고 따라가. 뭐 이상하네. 근데 이들이 12제자예요. 이들이 12제자. 예수님이 놀고 있는 사람을 부른 적이 없어요.
놀고 있는 사람 불렀습니까? 아니요. 다 열심히 일하고 직업을 갖고 성실하던 사람들만 불렀어요. 자기가 쌓아놓았던 것들을 다 버리고 예수 따라갑니다. 사도 바울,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 했어요. 배설물이라고 고상하게 얘기했지만 똥이죠, 똥. 나는 다 이거 똥이야. 내 학벌, 내가 누군지 알아? 나 서울대야. 나 서울대 나온 남자야. 뭐 네가 공부 많이 했어? 나보다 많이 했어? 뭐 성경 외우니? 나 다 외우는데. 근데 나 이거 배운 거 다 똥이더라. 아무 소용없어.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진짜지 다른 건 아무 소용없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사람들이 비웃고 욕하고 때렸죠. 그러나 우리는 알잖아요. 신약성경 절반 이상을 사도 바울이 혼자 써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로마서 16장에 이름들을 열거합니다. 27명. 별거 아니에요. 이 사람 문안하라, 이 사람 문안하라, 이 사람 문안하고 이 사람 꼭 챙겨라. 이런 얘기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의 동료이자 후원자이자 사도 바울을 위해서 헌금하고 기도하던 그 사람들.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펜젤러 선교사님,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 선교사님 한 사람이 심부름꾼으로 올 수 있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보내는 역할을 잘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성경에 특별히 사람들 얘기를 해요. 얘들이 날 도왔고, 이들은 날 동료고, 이 사람들. 이 시대에는 이것이 그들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 동일해요. 구원받는 것, 그렇지. 믿음으로 사는 것, 그렇지. 사랑으로 기능하는 것, 그렇지. 평화의 사람이 되는 것, 그렇지. 왼뺨 맞으면 오른뺨 돌려대는 사람이 되는 것, 그렇지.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필요를 채우는 것. 여러분 지금 다 같은 장소에 있지만 세계는 다 달라요. 여러분들의 세계는 다 달라요. 지금의 세계도 다르고 앞으로의 세계는 다 다릅니다. 나는 내 부인과 아들, 아들, 딸, 딸의 세계가 있어요. 누구도 공유할 수 없는 나의 세계야. 그것은 내 책임이고. 여러분도 여러분들만의 각자의 세계가 있어요. 쌍둥이도 각자의 세계, 각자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필요, 내가 왕노릇하는 내 세계의 필요를 여러분들이 발견해야 됩니다. 초점은 내 성공이 아니라 내가 섬기는 이 사람들을 성공시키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 이게 초점입니다. 좀 피곤하죠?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막간에 제가 게임을 하나 할 거예요. 별걸 다 해요. 상품이 있어요. 상품은 문화상품권이에요. 별거 아니야? 이거 그냥 10,000원짜리야. 10,000원짜리 가지고 뭘 하겠어요. 서서히 깨어나고 있습니다. 자, 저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는 사람한테 이 상품권을 줄 거예요. 자, 이것은 내가 여기다 두겠어. 시간 관계상 제가 다 가위바위보를 할 수는 없고 1대 다수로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알죠? 가위바위보를 해서 바쁘니까 <clears throat> 진 사람 비긴 사람 다 내리는 거야. 나한테 이긴 사람만 계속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